자, 제주반도체예요. 예, 제주반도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반도체가 지금 4거래일 거래량이 붙어줬고요. 자, 상대적인 저점에서 지금 거래량 변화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건 파동 다 죽은 거고요. 예. 자, 여기서부터 여기 양봉이 하나 섰는데 쓰면서 좀 빠졌죠. 여기가 이제 C파동 시작 구간이네요. 자, 그러면 자, 이 저점에서 지금 거래량의 변화가 생겼다는 거는 자, 우상향 가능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이건 이제 파동의 순차적인 변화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파동이라는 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쭉 빠졌다가 이렇게 횡보하고 다시 빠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되는 건데요. 네. 지금 C파동이죠. C파동, D파동, A파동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지금 보여줬어요. 보여줬으니까 당연히 우상향 하겠죠. 우상향할 수 있는 차트예요, 지금 이 차트 자체가. 예. 그래서 좋은 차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참고로 좀 기준선은 안 그어드리고 있는데 기준선 특강 지금 멤버십 채널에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가입하셔가지고 제가 기준선 긋기 어떻게 하는지, 기준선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주반도체 이 정도까지만 설명드릴게요. 아, 하나 더 설명드려야 되겠구나, 진짜. 죄송합니다. 자, 여기 물리신 분들 계실 거예요. 여기 물리신 분들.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 자, 여기까지 주가가 올라간다? 알 수 없죠. 예. 자, 그냥 대략 그냥 절반 정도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예. 충분히 올라갈 겁니다. 자, 그런 평단을 낮춰주는 작업을 하셔야 될 거예요. 예, 지금 매수 타점이 지금 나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고영이라는 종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영도 마찬가지죠. 다 빠졌잖아요. C파동, D파동, 예, 그리고 예, 자, 거래량 변화 똑같단 말이에요. 차트는 모양이 약간 다르지만 구조는 똑같아요. 그래서 A 파동 보여주고 있죠, 지금. 예, 더 올라갈 거예요. 자, 더 올라갈 건데 조정받고 갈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예. 자, 목표값도 보이는데, 자, 기준선 긋기가 들어가면 목표값이 딱 잡혀요. 예, 왜냐하면 파동의 범위가 잡히기 때문에 목표값도 당연히 잡히죠. 자, 고영도 지금 여기 물리신 분들 계시다면은 지금 뭔가 작업을 좀 하셔야 돼요. 눌렸다 간다는 거, 갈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거 명심하셔야 되고요. 우상향 할 겁니다. 네, 괜찮은 종목이다.
자, 이번에 이제 퀄리스타 반도체인데요. 네, 요 놈도 뭐 똑같죠. 지금 네, C파동, 네, D파동, 네, 거래량 변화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상향 하겠죠. 네, 강력한 여기 지표가 있어요. 올라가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차트가. 네, 멋진 차트네요. 또. 자, 이렇게 거래량 C파동에서 D파동 구간에서 지나면서 거래량 변화가 생기면은 파동도 바뀌어요. 예, 이게 이제 또 상대적인 저점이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올라가는 일밖에 없는 거죠. 자, 이거 물리신 분들 작업 지금 하셔야 되는 자리에 와서 있습니다. 자, 이번엔 태성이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놈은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이거 뭐, 예, 거래량 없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요, 이게 때려 맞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도 지금 거래량이 없어요. 66만 주 거래량이 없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을 좀 다분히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은 또 들어가면 안 돼요. 예. 이거 양봉 섰을 때 뭔가 뭐 이슈가 있었겠죠, 잠깐. 근데 거래량이 없잖아요. 물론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 이놈은 정상적인 거래량, 세력이 힘을 써줄 때 나오는 거래량은 1000만 주 이상이에요. 1500만 주 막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없단 말이에요, 거래량이. 거래량 없으면 주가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매우 높고요. 이놈은 지금 파동이 레벨 1, 레벨 2인데 레벨 2 중간을 지금 건드리고 있는데 약하다. 이게 이미 많이 올랐어요. 자, 이거 지금 2,000원, 3,000원짜리 종목이 지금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내려올 가능성, 첫 포지션 잡고 들어가기에 굉장히 높은 자리라는 거예요. 자, 관심 안 갖겠습니다. 자, 이번에 평화홀딩스라는 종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화홀딩스도 지금 보시면은, 자, 거래량, 이거래일 거래량 붙으면서 양봉 뻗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C파동 나오고요. D파동, C파동, D파동 이런 흐름을 지금 보이는데, 자, 상대적인 저점에서 나온 거래량과 거래량의 변화와 그 다음에 상한가 양봉, 그 다음에 멋진 양봉, 윗꼬리가 있지만, 예, 거래량이 붙어줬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지 않죠. 예, 중요한 정보죠. 자, 그러면 이것도 돌파 가능성이 있느냐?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 자, 다만 항상 눌렸다가 갈 수 있다라는 거, 예, 염두에 두시면서 트레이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물리신 분들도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뭔가 좀 작업을 좀 하셔서 평단을 좀 낮춰주셔야 되고요. 자, 평단은 4,000원 이하로 낮춰놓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 평화홀딩스.